오! 좋다. 제가 밥 먹다가, 아니, 고기 올라오길래, 그 영상 찍으러 좀 온 거래. 밥 먹다가 나왔다, 내 지금 밥 먹다가. 와, 이번에 3지, 4지 이러고. 큰일 났다, 이거. 홍도 밑에 고기 안 된다 하던데. 나도 고기 안 된다 했는데. 이제 올라와서 공갈쟁이 된대, 이거. 다른 선장한테. 큰일 났네. 87m네요. 지금 87m. 하루에 10마일씩 밤에 이동을 하기 때문에 지금 살이 떼고, 예, 달도 좀 밝기 때문에 하루에 10마일. 이틀 우리가 쉬었으니까 20마일 이동했다 보고 20마일 서쪽에 있는 고기가 또 안 왔겠나 싶어서 오늘 제가 서쪽 제일 끝에 왔어요. 저 서쪽으로 배 한 대도 없습니다. 지금 한번 보세요. 아, 너무 좋다, 고기. 우와. 4지다, 4지. 3지, 4지, 3지 반. 조용하네, 또 이쪽은. 대마 꼴창 오면 사이즈는 뭐 3지 반에서 4지짜리 이런 거.
아, 저는 보내야 돼.
앞쪽이 낫네. 앞쪽은 영 헤매시네. 또 앉아 계시고.
3, 3,
우와. 우와, 만색이다, 만색이. 아, 이놈의 수심 80m에서 불었네.
아니, 위에서 맨날 보다가
아, 씨알 좋다. 자, 보세요. 풀치 속에 또 이렇게 한 마리 올라온다 그래. 예, 풀치, 작은 풀치 속에.
많이 떼야 되겠네.
뛰어대지야. 아, 맞다 그래. 20m. 아따, 바람 많이 분다. 오, 씨알 좋다. 어머, 씨알 대치 올라, 대치. 내가 볼 때 대치다. 선생님 볼 때 대치. 올라온다. 내려가야 되나? 아, 이거 저 뒤에 분다요. 제가요, 우리 사장님 올라오고 나면 뒤쪽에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좋다, 좋다. 씨알 좋다. 역시. 사장님 좀 올리세요. 위에 바늘을 본다, 위에 바늘.
제가 아까 한 마리 올랐다지. 삼지 넘다, 삼지 넘다. 없어? 이따 또 올리면. 자, 보시지요. 자, 풀치 두 마리, 삼지 두 마리. 이건 다 한 마리 해놨네. 춥다. 아유, 춥다. 옷 좀 따시게 입어야 되겠다. 이 선장이 추워가고 안 된다, 이거 지금. 87, 22도. 오늘 얼굴이 별로 없어요. 없는데 고기는 올라와. 자, 씨알 좀 봐봐. 이 쇠고기다, 쇠고기. 제가 볼 때 쇠고기라. 고기가 일단은 너무 잘생겼어. 보세요. 이 배가 볼록하게 많이 먹은 게 안 나오잖아요. 앞전에는 계속 배가 볼록했는데 지금 이 쇠고기 도는 게 이 배가 억수 고프네, 이놈들이. 날씬하잖아요, 고기가 일단. 그 대신 살이 다 많이 쪘다, 살이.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선장이 이번에 근육통이요. 몸살기도 있고 근육통이 와갖고 선장이 이제 많이 고생하고 있어요, 지금. 파도가 치는데 이 다리에 힘을 줘야 되잖아요. 걸어 다니면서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. 아, 다리가 많이 아파요. 애들이 날씬해. 날씬해, 날씬해. 애들이 날씬해. 날씬하다고, 고기들이. 배가 볼록하게, 이게 배가 볼록하게 이게 막 많이 먹고 이러는 게 아니야, 지금. 이 쇠고기라, 쇠고기. 꼬리 잘린 것도 한 마리도 없어, 지금. 다 꼬리 다 붙어 있어. 아이고, 흔들리라.
희한하네. 오늘 배가 정면을 보고 앞을 보고 가거든요. 근데 앞이 오늘 좀 오늘 희한하네. 오늘 앞이 좀 조용해. 오늘 뒤가 잘 물고.
그러면 90가 나오고 60이 나와야
보시다시피 지금 고기 한 마리도 안 올라와요, 지금. 많이 차고 간다. 얼마나 쪼한대요, 아까 그래서. 와, 지금 엄청나게 꺾고 간다, 지금. 다른 데 0.9, 우리는 1.1. 속도가 많이 난다니까. 채비가 지금 뒤로 많이 날리잖아요.
그거 들고
오, 씨알 좋다. 거의 사지다, 올라오는 게, 야. 아. 채비 다 올리고 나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, 고기는. 불이 안 꺼진다. 안 꺼져. 아, 화장실 불이 안 꺼져. 아, 그래도 뭐, 마리수는 안 올라왔네. 아우. 안 잡을래요. 손은 이제 고기를 안 잡아야 되겠다.
아니, 예뻐 사랑해.
와, 씨알 좋다. 이것도 금방 올라오네. 이 사지다, 사지. 뭐, 배는 3지. 3지 더 된다. 이거 배도 허리도 한 3.5지 되고, 배는 한 4지 정도. 자, 씨알 좋은 놈들이. 대마 골창에서는 또 이런 씨알 큰 놈들이 올라옵니다. 씨알 큰 놈들이. 뭐, 장니 크니 할 것도 없이, 그냥 대마 골창은 오면, 특히 11월, 12월 달 이달에는 정말 고기 씨알 좋아요.
아까는 1번부터 8번 라인이고, 지금은 9번에서 16번 라인, 제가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어요. 3지 반, 2.7지, 3지, 요리 세 마리 나오고. 고등어네. 요즘 고등어 잘 안 오던데. 아이고, 내가 멀미 날라간다. 네. 아이고, 어지러워라. 아이고, 어지러워라. 아우, 3지! 3지 반!